가장 큰 문제는 가격 책정인가. 왔나? 앉아. 와이너리의 최근 생산량과 판매량 보고서를 보고 있었어. 괜찮아, 다 봤으니. 큰 문제는 아니야. 단지 기후 영향으로 지난번 포도 생산량이 하락했더군. 엘저가 바로 대처해준 덕분에 술의 품질에는 문제가 생기지 않았어. 내가 해결해야 하는 건 가격 문제뿐이지. 우리의 공급량은 줄어들었는데 몬드와 외부의 수요는 그대로야. 이럴 때는 가격을 신중히 책정해야 하지. 맞아. 수요가 공급보다 많을 땐 보통 이익을 더 챙기려고 하기 마련이야. 유통업자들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다운 와이너리는 가격을 인상하지 않겠어. 양조 사업을 오래 해온 만큼 와이너리의 술은 이미 몬드 사람들 삶의 일부가 되었으니까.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다운 와이너리에 얽힌 모두의 추억을 망칠 이유가 없지. 내가 돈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의외인가? 엘저는 바로 납득하고 유통업자를 찾아갔는데 말이지. 참, 모처럼 와이너리에 왔는데 마실 거라도 한 병 줄까? 사양할 거 없어. 마침 무알코올 사과주를 마실까 했는데 같이 한잔 하겠어? 무알코올 사과주는 개봉 후 첫 잔이 가장 향이 좋아. 자, 마셔봐. 맛이 어때? 마음에 들면 또 따라주지.